안녕! 친구들, 꼬마 캐리예요. 오늘의 이야기는 왕이 되고 싶어요! 입니다. 준이는 오늘도 늦잠을 잤어요. 아침에 일어나는 일은 정말 귀찮았거든요. 준이야, 어서 옷 입고 유치원 갈 준비해야지. 아, 너무 귀찮아요. 엄마가 대신해주면 안 돼요? 아이고, 우리 준이가 우리 집에서 왕이네, 왕. 준이는 왕이 된 자신을 상상해보았어요. 다른 사람이 옷도 입혀주고 밥도 먹여주어서 정말 행복했지요. 하지만 준이는 왕이 아니니까 결국 혼자 옷을 입고 유치원에 갔어요. 그리고 점심시간이 되었답니다. 우와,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밥을 먹던 준이는 또 왕이 된 상상을 해보았어요. 가만히 있으면 신하들이 알아서 밥을 먹여주었지요. 그러자 준이는 괜히 밥을 먹기 싫어졌어요. 왜 그러니, 준이야? 반찬이 맛없어? 선생님, 밥 먹기도 너무 귀찮아요. 왕이 되면 신하들이 다 해줘서 정말 편할 텐데. 아니야. 왕이 얼마나 힘든데. 에이, 왕은 아무것도 하는 게 없잖아요. 정말 그럴까? 우리 얼른 밥 먹고 왕놀이 해보자. 선생님이 색종이로 왕관을 만들어줄게. 왕이 되어볼 수 있다니 준이는 정말 신이 났어요. 가위바위보를 이겨서 준이가 먼저 왕관을 썼어요. 얘들아, 간식이 먹고 싶구나. 어서 간식을 가져오거라. 그러자 친구들이 간식을 가져다 주었어요. 안마도 해주고 노래도 불러주었답니다. 준이는 정말 기분이 좋았어요. 그런데 잠시 후 한 친구가 달려와서 말했어요. 준이 왕님, 이제 양치질 할 시간입니다. 뭐? 양치질? 안 돼. 나 간식 더 먹어야 돼. 이따가 할 거야. 안 됩니다. 왕이 모범을 보여야 다른 사람들도 따라하죠. 준이는 할 수 없이 억지로 양치질을 했어요. 이제 좀 쉬고 낮잠을 자려는 순간 다른 친구가 말했어요. 준이 왕님, 이제는 공부할 시간입니다. 뭐라고? 공부? 아, 싫어. 나는 낮잠 잘 거야. 안 돼요. 왕이 똑똑해야 다른 사람들을 도와줄 수가 있지요.
준이는 할 수 없이 또 억지로 수학책을 폈어요. 다른 친구들은 모두 놀고 있는데 말이에요. 준이는 화가 나서 말했어요. 에이, 뭐야! 난 왕인데 왜 마음대로 할 수가 없는 거야? 나 왕 안 해! 그냥 준이 할래!
준이야, 왕이 되어보니 힘들지? 세상에 쉬운 일은 하나도 없단다. 자기가 가진 것에 만족하면 행복을 찾을 수 있는 거야.
네, 선생님. 저는 왕이 아니라서 정말 좋아요. 앞으로는 귀찮아하지 않고 뭐든 열심히 할 거예요. 왕관을 벗어던진 준이는 왕보다 훨씬 행복한 사람이 되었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이야기는 어땠나요? 그럼 캐리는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안녕!